오늘 말씀은 욥기 삼십칠 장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여기서 이로 말미암아를 이해하려면 욥기 삼십육 장에서 욥의 네 번째 친구 엘리후의 발언을 무엇인지를 좀 알아봐야 되는데요. 보면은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현상들, 모든 자연의 모든 현상들을 넘어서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로 인한 하나님의 정말 전능하심, 그런 것들을 자연의 현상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 그것을 엘리후가 바라보면서 느꼈던 감정이 마음이 떨리고 그 자리에서 흔들렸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경외감에 휩싸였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계속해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 놀라우심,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을 넘어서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놀라운 자연 가운데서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알게 하셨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두 가지 계시, 자연 계시와 특별 계시. 특별 계시는 성경 말씀이고요. 자연 계시는 오늘 이 엘리후가 말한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연과 모든 환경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창조주이시구나를 깨달아 알게 하시는 그것을 엘리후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짐승들은 땅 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복풍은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넓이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하실 수 있는 인간을 넘어서는 지혜와 능력이 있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통하여서 목적하시는 바가 있다. 첫 번째는 징계를 위해서, 두 번째는 이 땅을 위해서, 세 번째는 주의 자녀들을 위한 긍휼을 위해서. 정말 엘리후의 통찰력은 놀라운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냥 놀라우심을 그냥 공, 전에 있는 세 친구처럼 공의로우심 그 한 단어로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심에 대해서는 전능하심은 동일한 가운데 인정하지만 그것이 단순히 징계를 위해서가 아니라 때로는 징계를, 때로는 이 땅에 위해서, 때로는 당신의 자녀들, 당신의 택하신 자들을 위한 긍휼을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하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대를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십구 절 말씀은 그런 거죠. 마치 계속 욥이 난 하나님과 논쟁할 거야. 난 하나님과 논쟁할 거야. 근데 엘리후는 그래? 정말 그래? 그러면 우리에게 좀 가르쳐줘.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인간은 너무 아둔해서 감히 하나님께 아뢰지도 못하겠어. 너가 의로워서 하나님과 논쟁하겠다고? 그러면 그 할 말을 좀 알려줘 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반어법이고 어떻게 보면 비꼬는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